그 대표님은 자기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다 알아들을 줄 알았대요. 팀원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요, 내가 한 일이 아닌데 왜 저러지? 아, 대표 또 잔소리하네. 안녕하세요. 정흥수입니다. 요즘 회사에서 소위 MZ세대들과 이야기를 하는 게 어렵다라고 토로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MZ세대들은 자유롭고 수평적인 걸 좋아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회사에서 원활하게 소통을 하고 또 이런 젊은 세대와도 적극적으로 소통을 잘할 수 있는지 회사에서 말로 살아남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새해에는 말 좀 말 좀 잘해봅시다. 연구 성과가 좋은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연구 성과는 되게 좋은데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거는 알고 있으시죠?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좀 개발을 해보세요. 팀장님이 말을 할 때는 자기가 필요한 거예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좋은 직원이. 그래서 그걸 키워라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부족한 점에 초점을 맞춰서 비난처럼 돼버렸죠. 듣는 대리님은 기분만 나쁠 수가 있어요. 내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안 좋다고 지금 혼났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올바른 조언이 되기 위해서는요, 이 부족한 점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요. 어떻게 하면 좋은지 그 필요성에 더 초점을 맞춰서, 이를테면 당신 지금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부족해요. 알고 있어요? 라고 인지시켜 주는 것보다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앞으로 이렇게 하면 키울 수 있다 하면서 그 방법과 방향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그 사람의 발전에 훨씬 좋습니다. 김대리, 지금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더 필요한 시기가 왔어요. 연구 성과가 좋은 거 알고 있으시죠? 다른 팀과도 협업을 하기 위해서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더 기릅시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김대리라는 분은 느끼겠죠. 자기가 지금 성과를 인정받고 있구나. 회사에서 나를 밀어주고 있구나. 더 열심히 하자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 대표가 자기 회사에 들어가면 택배 상자가 쌓여있는 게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어떻게 이야기를 하세요? 라고 했더니 제언을 하는데요. 여기 누가 택배 상자 뒀어요? 이렇게 큰 소리를 낸대요. 그러면 직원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누군가가 한 명이 나서서 제가 택배 상자 치울게요 라고 해주기를 바랐다는 거예요. 팀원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요, 내가 한 일이 아닌데 왜 저러지? 아, 대표 또 잔소리하네. 이런 생각도 들 수도 있고요. 누가 이렇게 해놨는지 색출하기 위해서 물어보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자기가 한 일이 아니라고 이렇게 자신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도 들 수 있고요. 정말로 원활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요, 과거형으로 말을 하는 것보다 미래형으로 말을 하면 좋습니다. 누가 여기 택배 상자 뒀어요? 라는 과거형을 썼잖아요.
과거에 이미 벌어진 일은 돌이킬 수가 없죠. 그러니 앞으로 택배 상자는 가까이 보이는 사람이 항상 주인에게 돌려줍시다. 또는 이제부터는 택배 상자는 왼쪽에 쌓아놓읍시다. 또 웬만하면 저는 이유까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 현관이 우리 회사의 첫 번째 이미지를 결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 회사의 이미지를 위해서 이렇게 노력해 줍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팀원들은 더 적극적으로 수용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광고를 보고 피드백을 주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때 이걸 본 팀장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광고는 다 잘 만들었는데 여기 글씨가 좀 작지 않니? 팀장님은 지적을 하려고 말을 한 건 아니었다고 해요. 정말로 광고 다 괜찮았고 글씨만 조금 더 키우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근데 팀원들이 표정이 안 좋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이 문제였다. 다 잘 만들었는데 여긴 글씨가 작지 않니? 이건 잘 만들었다는 소리가 아니죠. 팀원들은 이 얘기를 들으면 어떤 기분일까요? 혼났다. 다 잘 만들었는데 라고 하는 순간 앞에 말은 다 소용이 없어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라는 말을 쓰라고 제가 바꿨습니다. 이를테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광고는 다 잘 만들었어. 그리고 여기 글씨를 키우는 건 어때? 작다는 사실을 지적하지 말고 자기가 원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상사분이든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면은요, 젊은 세대든 MZ세대든 누구와도 더 따뜻하게 대화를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신뢰와 호감을 한꺼번에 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낮은 음으로 말을 시작하는 건데요. 한 글자씩 톤을 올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요가 가장 높은 음으로 끝나는데요. 다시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대각선으로 올라가면 잘 들리는데요. 이처럼 낮은 음으로 시작해서 쭉 올라가면 어때요? 자신만만해 보이죠?